자, 오늘 말씀 제목은 렘넌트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렘넌트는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어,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나온 이 베드로전서는 뭐냐면 베드로가 여러 지역에 흩어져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에게 보낸 편지인데, 어, 베드로가 로마 황제 네로에게 살해되기 전에 로마에서 기록한 것인데 그때 되게 나이가 많을 때거든요. 그래서 직접 쓰지 못하고 실라를 통해서 쓴 거예요. 베드로가 말하고 실라가 대필해서 쓴 거예요. 그거를 여러 지역에 편지로 보낸 게 베드로 전서입니다. 근데 베드로전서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대사라는 것이 핵심 내용이에요. 그리스도는 왕과 제사장, 선지자의 직분을 성취하셨어요. 사탄의 권세 깨뜨리신 왕이고 죄와 죄, 제주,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신 제사장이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선지자잖아요. 이 그리스도를 믿는 렘넌트는 어떤 자냐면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말씀 이걸 붙잡으면 그리스도의 대사로 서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있는 곳에 사탄의 권세가 결박돼서 떠나가는 거예요. 그리스도처럼. 여러분 때문에 현장에 저주와 재앙이 떠나가는 것이고 여러분을 통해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전에 그 십자가에 처형된 그 요한이라는 사람 뭐라 했냐면 사탄은 그리스도 정말 붙잡은 성도를 그리스도처럼 두려워한다 그랬거든요. 그럼 여러분 현장에서 제사장, 선지자, 왕 대신 그리스도만 기억하고 살아도 이렇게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렘넌트는 교회에서뿐 아니라 현장에서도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데 오늘 두 가지 말씀을 현장 가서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그 말씀이죠. 아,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구나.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해결했다는 사실을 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현장에서 붙잡아야 돼요. 두 번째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붙잡아야 됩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증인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리스도 붙잡은 내가 할 일은 영적인 힘을 가진 증인으로 서는 것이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영적 서밋 되면 여러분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하는 것이고 영적 서밋 되면 하나님이 여러분 있는 곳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거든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을 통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 영적 서밋, 이 두 가지를 어디에 있든지 기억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대사로 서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그 업의 현장에서 사단의 권세는 떠나갈 것이고 재앙도 떠나가고 하나님을 만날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 여러분에게 붙여주실 거예요. 이렇게 이제 예배 마치고 돌아가서 또 그리스도의 대사로서는 렘넌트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